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수류, 과채류, 구근류, 엽채류 모든 식물 엽면 시비를 어떻게 언제 어, 해야지 효과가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 농사를 짓다 보면은 토양 시비만 해서는 절대 어, 좋은 그런 작물을 재배할 수가 없어요. 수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엽면 시비를 잘 활용하는 분이 농사를 잘 짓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토양 시비라는 거는요, 토양에다가 시비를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식물들이 흡수를 하지 못해요. 기후라든지 어, 뭐 날이 춥다든지 너무 비가 자주 와가지고 장마 기간이라든지 그럴 때, 그러니까 너무 날이 따뜻하든지 너무 더울 때, 이럴 때 뿌리 활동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들이 비료를 준다든지 거름을 줄, 줬을 때 다 흡수를 하지 못하고 토양에 남는 그런 게 돼요. 그런데 엽면 시비는 어, 그런, 그런 기상이변이나 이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바로 엽면 시비 잎을 통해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바로 효과가 나고요. 어느 시기든지 어, 흡수가 잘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엽면 시비를 이해를 잘 해가지고 엽면 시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엽면 시비 살포 시기, 엽면 시비 살포 방법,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언제 어떻게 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아까 얘기한 이제 살포 시기는요. 살포 시기는 보통은 이제 이게 개화전, 보통은 이제 식물이나 구근류나 뭐 과일이나 다 똑같아요. 그게 개화전 이제 엽면 시비를 이제 할 수도 있고요. 착과기 때 해도 되고요. 비대기 때 할, 해도 되고, 착색기 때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잎을 통해서 엽면 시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잎 뒷면을 통한 그 기공을 통해서 엽면 시비한 액을 이제 흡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침에, 되도록이면 아침 저녁에 살포해야 돼요. 그랬을 때 흡수율이 제일 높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한낮에나 이렇게 살포를 하면 어, 너무 더워 가지고 흡수율이 떨어지고요. 아침이나 저녁에 살포했을 때는 그 효과가 좋은 이유가 아침 저녁은 어, 습도가 높잖아요.
그랬을 때 습도가 높을 때 기공을 통해서 흡수율이 좋아요. 그래서 아침이나 저녁이나 이런, 이렇게 살포를 해야 돼요. 살포 농도 같은 경우는 너무 진하게 하면은 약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약해나, 어, 비, 비액을 뭐 이제 비료 종류도 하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잘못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농도는 항상, 어, 사십 밀리리터, 한 말에 사십 밀리리터 정도, 사십 밀리리터 정도 하고요. 만약에 좀 자주 하고 싶으면은 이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그러니까 농도를 진하게 해서 한두 번 하는 것보다는 농도를 낮게 해서 이십 밀리리터나 이렇게 낮게 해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효과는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비료 종류를 섞어서 혼합해서 살포하는 것보다는요, 그러면은 이제 그 용량을 줄여야 돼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뭐 칼슘이면 칼슘, 마그네슘이면 마그네슘 이렇게 단독으로 할 때는 한 말에 사십 밀리리터를 이제, 어, 엽면 살포하면 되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 가지 안 하고 한두 가지만 해야지 서로 또 기량작용하는 걸 잘 아시고 이제 해야 돼요. 왜 저희들이 토양, 토양 시비도 하고 엽면 시비를 하냐면요, 질소, 가리, 아니 가리, 마그네슘, 칼슘은 서로 기량작용을 해요. 기량작용이라는 거는 서로 흡수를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토양에 줬을 때. 그러면 항상 칼슘이 부족하다든지 마그네슘이 부족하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기량작용을 해서 어, 질소가 마그네슘이나, 아니, 가리가 마그네슘이나 칼슘을 흡수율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토양에서는 거의가 칼슘 부족, 항상 칼슘 부족이 있고 마그네슘 부족이 있어요. 어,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다 아시겠지만 칼슘, 마그네슘이라는 게 엄청 중요해요. 칼슘, 마그네슘은, 칼슘은 이제 조직을 단단하게 하는 거잖아요. 뭐 고추라든지 사과라든지 모든 엽채류도 그렇고, 어, 튼튼하게, 식물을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해요. 조직을 단단하게, 세포벽을, 벽과 벽 사이를 단단하게 하기 때문에 칼슘이 부족하면은 고추 같은 경우도 끝에 이렇게 시커멓게 말라 들어가고 그러잖아. 그런 게 다 칼슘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토양에다, 어, 그거를 칼슘을 시비를 했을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량작용에 의해서 흡수율이 떨어져요. 그리고 칼슘이라는 거는 이동 속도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토양에 줄 때보다는 엽면 시비하는 게 제일 좋아요. 고추 같은 경우도 고추가 달리면은 이제 엽면 시비를 하면은 바로 흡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칼슘은 워낙 어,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토양에 줬을 때는 그 작물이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짧기 때문에 어, 칼슘 같은 경우는 엽면 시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엽면 시비 했을 때 어, 어디에서 이제 흡수를 하냐면 잎 뒷면에서 제일 많이 흡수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기공을 통해서. 그래서 습도가 높고 이럴 때, 농도가 낮을 때 흡수율이 높고요. 그래서 한 번에 너무 많은 약을 이제 하면은 안 되고요. 자주, 자주 이제 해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살포 방법은 이게 고추나 과일이나 이제 제일 먼저 흡수하는 게 어린 잎이에요. 어린 잎. 그 다음이 이제 과일이나 고추나 이런, 이런 열매, 열매에서 두 번째로 흡수를 많이 해요. 세 번째는 이제 오래된 잎 있잖아요. 그런 데서 하고요. 마지막에 이제 줄기에서 흡수를 하는데, 그러니까 어린 잎, 어, 열매, 이제 그렇게가 흡수를 제일 많이 하기 때문에 고추나 과일이나 이런 거는 어린, 어린 잎에도 이제 뿌려야 되지만 중점적으로 열매에다가 뿌리는 게 제일 효과가 좋아요. 열매를 저희들이 튼튼하게 하고 이제 수확량을 높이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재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열매 골고루 골고루 뿌려줘야 돼요. 한쪽 면만 칼슘 액이 맞으면은 그쪽 부위만 이 칼슘이라는 건 이동 속도가 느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과일 골고루 이제 고추나 이런 데 골고루 이제 살포가 되게끔 안개같이 분무를 세게 하면 안 되고요. 아주 미세하게 안개같이 나오게 해가지고 뿌렸을 때 방울방울 열매에 맺히게끔 그렇게 하면은 아침에 뿌리면은 습도가 높기 때문에 그게 오래 가잖아요. 약, 약액이 이제 빨리 정, 증발이 안 되고, 그래서 항상 습도가 낮을 때, 그늘 졌을 때, 그때 뿌리는 게 효과가 좋은 거예요. 보통 이제 살포 간격, 살포 간격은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런가 하면 서로 길항작용도 하기 때문에 비료마다 농약마다 다 길항작용을 하기 때문에 간격을 칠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하는 게 제일 언제 효과적인 거죠. 연하게 해서 자주 열매 위주로 그렇게 뿌리면 돼요. 어, 마그네슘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어, 흡수율이 워낙 좋기 때문에 엽면 시비를 많이 해요. 마그네슘의 역할은 이제 잎을 튼튼하게 해가지고 어, 아미노산 단백질 생성하는데 많은 도움을 줘요. 광합성 작용을 해서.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고추 농사나 과일 농사를 짓다 보면 잎이 누렇게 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활력이 없고 초록색이 아니고, 그걸 갖다 이제 항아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증상이 있을 때 마그네슘을 어, 물에 한 말 타가지고 엽면 살포하면은 바로 좋아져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이 마그네슘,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부족한 게 마그네슘하고 칼슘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끔 미량, 미량 요소 이런 게 이제 부족한데, 제일 많이 엽면 시비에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요소, 질소. 질소도 이제 흡수율이 워낙 높잖아요. 그래서 질소도 많이 하고 요소, 그리고 이제 칼슘, 마그네슘 그렇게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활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러면은 요소 엽면 시비도 하고 마그네슘 이제 엽면 시비도 하고, 이렇게 이제 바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게 엽면 시비의 최고의 장점은 뿌리자마자 바로 효과, 그 다음날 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저희들이 많이 잘 활용을 해야 돼요. 토양에다가 살포를 했을 경우는 이 거름이나 비료를 다시 주워 담지를 못하잖아요. 이게 과하면은 사과 같은 경우 과일이나 이런 거는 착색기 때 착색이 안 되고 맛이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 주워 담지 못하고 항상 염류 집적, 이 토양에 저희들이 비료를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토양이 자꾸 산성화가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밑거름이나 밑비료나 이런 거는 해야 되지만, 어, 유사시, 그러니까 생육 상태가 불량할 때, 이럴 때 엽면 시비가 제일 효과가 좋아요.